네, 안녕하십니까. 농부 놀이터입니다. 어, 포도 재배 과정을 제가 중간중간 올리려 했는데 어, 다른 일이 많이 바빠서 올리지 못했네요. 한 두 달가량 못 올렸죠. 포도가 이제 순들이 막 올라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순하고 두 개의 순 중에 하나의 순을 제가 따낸다 했죠. 그중 따낸 것 중에 이제 하나 남았는 순이기도 합니다. 그 이쪽 거는 아버지가 다 하셨고 이쪽 거는 아직 다 작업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포도는 적심이 중요합니다. 포도는 어, 모가지가 올라가는, 주가지가 올라가는 것은 그대로 살려주고 옆에 척지를 모두를 다 따줘야 됩니다. 그게 여 위에 상단까지 올라갈 때까지 거의 잎이 어, 열매들 맺은 곳부터 밑에 있는 건 빼고요. 열매들, 포도 열매가 올라온 것부터 시작해서 열 마디에서 열두 마디 정도는 놔두고 이제 적심을 하기까지 계속 옆순을 따줍니다. 그 과정을 다시 뭐, 말씀을 보여드릴 텐데요. 하나하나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걸 샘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주 가지가 올라오는 가지죠. 올라오는 가지에 눈 두 개를 놔주는 것 중에 눈 하나를 제거하신다 그랬죠. 최대한 낮춰주시는 게 낫고요. 우리 아버지는 옛날부터 자꾸 키우시는 버릇이 계셔서 이렇게 됐다는 거는 이해하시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척지들이 있죠. 척지들을 다 따주셔야 돼요. 저 위에 요 열매가 맺이는 곳에서 열두 개 내지 열 개에서 열두 개의 잎이 있을 때까지 여기 척지를 다 따줍니다. 이렇게 여기, 여기 발도 다 따줘요. 포도가 두 개, 세 개까지는 다 따주십시오. 두 개 있으면, 두 개나, 두 개 정도 있으면 충분하니까요. 여기 겨드랑이 털 같은 이런 척지 다 따주고요. 그 포도가 올라올 때 여기 발이 또 하나 이렇게 나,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요거는 제거를 해주세요. 왜냐면은 모양이 이쁘지가 않아요. 됐나요? 그래서 나중에 위에 올라, 올라올 때는 다시 이렇게 잡을 텐데 아직까지 힘이 없기 때문에 기다려 줍니다. 그럼 다른 걸 또 한번 해볼까요? 옆에 있던 것도 한번 해볼까요? 손도 다 떼주고요. 옆에 기다린 털을 다 떼주고 여기 척지 조그맣게 올라오는 포도송이도 따줍니다. 자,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올라오는 것들은 다 제거를 해주시고요. 여기 우리 손, 손이라 그러는데 손도 제거해 주세요. 그러니까 포도 농사는 계속 만지고 만져주고 이렇게 다듬어 줘야 돼요. 항상 포도는 사람과의 농부와 스킨십이 중요합니다. 요, 요 가지도 보시면 두 가지에 하나 제거하고 올라온 가지를 키워서 여기 척지는 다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하고 여기 발이 나 있죠? 이렇게 나 있는 것도 제거를 해주시면 어려운 거 아니죠? 자, 여기도 보시는 바와 같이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측지들은 다 제거를 해줍니다. 측지들은 여기 측지들은 다 제거해 주시고요. 여기에 그, 그 송이에 발이 나오는 것도 제거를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요 가지가 위에 송이가 달리고 열 마디, 열 마디에서 열두 마디까지가 포도가 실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공장을 굴릴 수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이렇게 쭉, 어, 하시고, 포도는 계속 스킨십이 중요하다는 걸 다시 강조합니다. 계속 이 작업을 해야 합니다. 포도는, 어, 다른 작물과 달리, 어, 지속적으로 계속 손을 봐줘야 합니다. 물론 다른 품종도 뭐 복숭아라든지 여러 작물도 그렇지만은 포도는 세세하게 하나하나 꼼꼼히 체킹하고 이렇게 원예를 과수에 유인을 하-, 해갖고, 어, 그 가지가 충실한 나무가지가 될 때까지 계속 돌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하우스를 지을 수 있겠지만은 이 비가림 정도만 해도, 어, 외부의 병충해들이 유입되지 않도록 막는 작업을 할 텐데요. 이렇게 쭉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요즘은 또 샤인머스켓이 굉장히 인기가 있다고 들었는데, 물론 포도 품종 따라서 틀립니다. 뭐 거봉 종류라든지, 어, 흑구슬, 자옥 같은 힘이 센 그런 어장이 필요할 그런 포도와는 많이 다릅니다. 제 품종은 아직, 어, 캠벨이라는 품종이지만 샤인머스켓이라는 그런 요즘 신품종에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네요. 저는 이 흑포도가 좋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방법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